이거밖에 없어요. 제목은 찬양의 효용과 가치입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야 되는 것들은 찬양에 관한 것들인데, 찬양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생각해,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들은 어, 한국이나 독일 쪽 민족들 그리고 이태리계 민족들은 함께, 함께 노래하는 것에 다른 민족들과 더 비교하여 볼 때 조금 더 많은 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노래를 언제 하고 있는지, 노래를 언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노래방 문화가 있어가지고 노래방은 어른들이든 아이들이든 뭐 이 차나 삼 차에 꼭 필수 코스가 돼버렸어요. 믿지 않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꼭 들려야 하는 곳이 돼버렸는데, 우리는 노래방에 그러면 언제 가는지, 나는 노래방에 가서 노래할 때 어떻게 노래하는지, 왜 노래하는지 한 번 정도 그것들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어, 어른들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해소용, 소리를 지를 수 있다라든가 정말로 아니면 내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기 위한 과시용, 그렇지 않으면 어, 주부들 같은 경우는 한풀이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건지, 그러면 이것이 그냥 단순하게 노래, 노래로만 멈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있는 찬양, 찬송, 이쪽에는 정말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사회에서 하고 있는 노래를 하는 음악을 접하는 것들이 우리 예배 속에 또 신앙생활하는 속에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녹여져 있는 부분들은 없는 건지 그것들을 한번 점검하고자 합니다. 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노래와는 많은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나오는 것들은 성경에서는 그럼 찬양이 언제 나왔는지, 성경에서 나오는 찬양은 출애굽기예요. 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모세의 찬양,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미리암의 찬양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과 똑같이 홍해의 기적인데 어, 어떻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뭐 영화에서도 많이 봤을 거예요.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뒤에서 쫓아오는 정말 그 왕타, 말을 탄 어마어마한 군대, 그리고 앞에는 홍해, 삶에서 가장 어려운 죽음과 맞닥뜨려진 어떤 그런 곳에서 정말로 여호와께서 나의 힘이 되시고 반석이 되셔서 나를 구원한 그 실제적인 상황들을 대면했을 때예요. 그 홍해의 기적 앞에 있었을 때, 그때 모세는 이 절에 어떻게 찬양을 했냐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이렇게 찬양을 했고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미리암은 아론의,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어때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할 수 있는 어떻게 생각하면 고백적인, 고백적인 내용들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바로의 말과 마병이 함께 바다로 들어가는 그, 그 장면 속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그대로 고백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또 한 번의 예를 들어볼게요. 사무엘장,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한나의 찬양이에요. 어땠어요? 한나는 임신을 하지 못한 자신의 아픔, 괴로움, 그리고 정말 어, 취했다고 고백, 고백, 취했다고 오해를 받을 만한 그런, 그런 기도, 간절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임신을 하게 해주시고 또 탄생을 하게 해요. 그 이 장에 어떻게 했냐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것도 한나의 찬양으로 아주 유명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는 또 어떻게 했냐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우리가 생각하는 노래와 조금 더 다른 느낌의 찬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고백을 했고요. 또 한 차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 이거는 마리아의 찬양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처럼 그 소식을 접하고 나서 예수, 예수를 잉태할 거라는 소식을 접하고 나서 마리아의 화답이에요. 마리아께서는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느니라. 이러고 나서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어떻게 했냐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세 가지 찬양을 보더라도 성경에 나와 있는 찬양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찬양과는 조금 달라요. 기뻐서 그저 노래만 단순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전제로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주권을 인정할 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에 화답하는 방식입니다. 이 찬양의 형식들을 기억하시고 그 다음 그렇다면 이 찬양의 형태들이 어떻게 변해갔는지 한번 보기로 할게요. 찬양의 주체. 구약시대에는 제사장 그룹만 했어요. 레위 자손 중에 아삽 자손만 그 찬양의 주체로서 했었고, 중세 초기는 어때요? 저희들이 아는 것처럼 어, 평민, 라틴어를 모르는 평민들은 손을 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수 없었고 듣는 아주 수동적인 입장이었어요. 그 다음 중세 후기는 어때요? 그때도 여성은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남성과 보이 소프라노, 그것도 이제 숫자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카스트라토, 거세 테너라고 해가지고 남자 중에서 이제 소프라노를 맡을 수 있는 거세 테너를 해서 중세 후기까지도 어, 여성들이 성가대나 뭐 어떤 예배 안에 찬양의 주체가 된다는 거는 불가능했어요. 종교개혁, 즉 종교개혁이 난 이후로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이제 라틴어를 모르는 평민들까지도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바뀌면서 여성까지 포함을 하게 되고, 또 여성 중에서는 세례받고 신앙 고백을 정확히 한 성도로 구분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 이 찬양의 찬양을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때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어, 루터가 교회 음악을 어떻게 생각하면 민중화를 시켰고 또 라틴어를 모르는 일본 신도들에게 자국어로 예배를 볼 수 있는 권리를 허용해 주었는데, 이 찬양의 주체가 바뀌면서 우리는 모두가 예배 때 찬양의 주체가 되도록 어, 부르심을 받았다기도 하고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제 그 대상이 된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어, 열린 예배라든지 또는 다른 이름의 예배로 인해서 찬양이 또 찬양의 곡과 찬양의 내용들이 많이 희석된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들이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말씀과 기도, 진정으로 돼 있는 말씀과 기도는 신학적으로는 은혜의 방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내려오시는 방편인데, 그러면 찬양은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풀이식의 찬양은 찬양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어, 우리가 어떤 것들을 원해서 그것들을 해달라고 하는 어떤 그런 욕구, 또는 그래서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굿거리 장단에 타령에 어떤 곡 하나를 바꿔서 하는 찬양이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진정한 찬양인지 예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점검을 하실 필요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씨씨엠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내가 예수님을 알, 예수님을 알고 있어서 그것들로 인한 고백이 이루어진 찬양인지, 아니면 그냥 음악이 좋아서 리듬이 좋아서 음정이 좋아서 가사가 희망적이어서 또는 가사가 아름다워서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것들은 찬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임하면서 할 수 있는 찬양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정말로 이제 예배 중에 찬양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는 지금은 찬양을, 찬양 인도자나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음악적인 재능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 있지만 음악적인 재능보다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건 찬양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구속사적 사역, 그러니까 즉 내 삶 속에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사역, 내 삶 속에 속한 그 사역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화답할 수 있는 자, 그리고 화답을, 화답할 수, 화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속에서 그 마음이 들어설 때 그것을 찬양이라고 할 수 있고 예배 중에 진정으로 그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오늘날 예배 속에서의 적용이라고 하는 건 지금 어, 준비 찬양이란 개념, 사실 준비 찬양이라는 개념 자체는 잘못된 개념입니다. 준비 찬양이라는 개념 자체가 찬양에 준비 찬양이 있거나 그럴 수는 없고요. 예배 앞쪽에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입예송 정도, 그것이 찬양과 구별이 되어져서 드려져야 하는 것이고요. 앞에 우리가 보통, 어, 입예송처럼 불려지는 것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문에 곡조를 적는 정도로 운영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 예배 속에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경배와 화답 의미로 충분한 시간을 우리가 찬양 시간에 배치하는 것이 이제 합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배 속에 임할 때 찬양할 시간에 그저 나의 어떤 감정적인 것을 표현한다거나 불충분한 어떤 신앙의 메시지를 어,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찬양 시간은 하나님께 내 삶의 주권 되심을 고백하는 화답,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든 나에게 임하시는 부분들의 임재를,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교통의 소, 소재로 삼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찬송을 부르는 자들에게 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이거는 민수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가로되 우물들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족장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홀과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민수기 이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건 뭐냐면 찬송을 부름으로 그 생명이 되는 우물물이 터졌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어, 찬송 자체, 찬송을 부르는 자에게 그런 복이, 복이 있다는 건데, 믿음과 마찬가지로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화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복을 함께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찬양을 임할 때 정말 이 찬양이 개인적인 간구나 개인적인, 어, 감정의 회포가 아니라 우리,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됨. 그리고 하나님과 충분한 시간의 교제가 된다는 것들을 생각하시고 일반 교제송과 찬양을 구별할 수 있는, 선별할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